화재 사건 상황 보고. 발생일 2000년 10월 31일. 사망자 민간인 1명. 소파에 앉은 채로 그대로 연소됨. 도망치려고 한 흔적은 보이지 않음. 화재 원인은 불명.
화재로 숨진 신동호 할아버지가 살던 곳은 경주의 한 한적한 마을이었다. 이 마을 한 귀퉁이 허름한 집에서 혼자 살고 있던 70세의 신동호 할아버지.
할아버지 공 좀 던져주이소.
신동호 씨는 중풍에 허리디스크, 당뇨까지 겹쳐 거동조차 힘든 노인이었다.
아, 공은 너희들이 사놓고 와 내보고 달라 가노. 너희들이 직접 갖고 가거라.
아픈 몸을 돌봐줄 가족도 없는 그가 이럴 때마다 주저하지 않고 기대는 곳이 있었다.
아, 여보시오. 내다. 아, 야들이 그새 까마귀고는 못나. 아, 내란 말이다. 아, 내 신동호다.
아, 신동 할아버지. 잘 지내셨습니까? 예? 아니, 어디 많이 편찮으십니까? 알았습니다.
아이고 마 죽겠대. 오늘 하루 동안 몇 번 출동하노? 아,
마침 잘 들어왔네. 니 내하고 같이 신동 할아버지 댁에 좀 가자.
누구? 신동호 할아버지. 또 나간단 말이가. 아직 2주도 안 됐다 이가.
그래도 우짜겠노. 집에 사람은 없제. 우리만 목 빠지게 기다리고 안 있나?
이런 식으로 전화가 오는 것은 한 달에도 여러 차례. 무의탁 노인을 돌보기 위한 소방 서비스였지만 신동호
어이, 봐라.
무슨 말입니까?
할아버지의 잦은 부름은 소방대원들을 여간 힘들게 한 것이 아니었다.
들인나?
아, 예. 영감님요. 무슨 좋은 일이 있으신가 봐요.
내 어디 좀 나갔다 올라고. 니 오다 가다 우리 좀 잘 좀 봐두가. 에이?
아, 어디 멀리 가십니까?
내 동생이 온다 해서 오래간만에 내 바람도 좀 쐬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좀 올라고. 어?
아, 예.
그게 뭐 이제 오지 말라 해도 때를 쓰고 자꾸 온다 카나. 어? <laughs> 니 너희 가봐라.
아, 예, 예.
가봐라.
예.
할아버지의 힘으로 갈 수 있는 곳은 고작 앞마당에 있는 소파까지. 그렇기 때문에 119 대원들과 함께 병원에 가는 날은 할아버지의 유일한 외출이었다. 마치 나들이 가는 어린애처럼 마냥 기뻐했던 할아버지.
내가 젊었을 때 그 청와대 내 일했다는 거 내가 말했었지. 에? 그땐 막 보통 사람은 그 타기 힘든 그 외제차 있나? 어? 그거 턱 타고 어? 양복 턱 빼입고 막 날린 기야. 어?
그래, 예. 할아버지 정말 대단하셨네.
아이고 할아버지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까? 이 차 안에서 담배 피지 말라고 예. 그래 담배를 피니까 이 몸이 나을 리가 있겠습니까?
할아버지, 전에도 그 의사 선생님이 담배 피지 말라고.
막 시끄럽다. 어? 내보고 담배 끊으라 하면 어? 막 방 끊으라고 똑같다. 어? 아, 내가 아픈 게 걱정이 되면 아, 자주자주 병원에 데려가면 될까 아이가. 어째 그냥 불러야 이래 억지로노 말이다. 에? 안 그럴라?
할아버지에게 그나마 말 상대가 돼주는 사람은 119 대원들과 병원의 간호사들이었다. 신동호 할아버지는 그동안 하지 못한 말들을 하느라 바빴다.
할아버지, 지난번에 오실 때보다 뭐 별로 특별하게 나빠진 데가 없거든요. 뭐 어디 구체적으로 불편한 데 있으세요? 말씀해 보세요.
그러니까네. 맞다. 약이 떨어져 갖고.
약이요? 그럴 리가 있나요? 전번에 오셨을 때 충분하게 약 드렸을 텐데.
어허이, 내가 어디 있는 약 없다 그러나? 약이 없으니까네. 약 탈라고 안 왔나?
알았어요. 약 드리면 되죠?
할아버지 이제 약 타러 나오실 필요 없습니다.
아, 와요. 진료를 못 한다는 겁니까?
그런 게 아니고 예. 이제부턴 저희가 직접 방문 진료할 겁니다. 몸도 불편하신데
거동이 불편한 독거노인들을 위한 병원 측의 방문 진료.
저희가 가더라도 기본적인 진찰은 다 할 수 있고요.
그러나 할아버지에게는 유일한 외출을 가로막는 충격적인 사건이 아닐 수 없었다. 신동호 할아버지의 친구인 유영구 씨는 가끔 찾아올 때마다 굳은 일을 도맡아 할 뿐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많은 도움을 주었다.
아, 그러노 몸이 안 좋나? 그러면 병원에 가봐야지.
내는 병원에 오지 말란다.
오지 말라고 와.
약 들고 직접 온다고 내는 안 와도 된단다.
고약한 것들.
그래, 욕하지 마라. 병원이나 소방서나 그 사람들이 얼마나 네 때문에 고생 많이 했노. 그리고 얼마나 잘해주는지 아나. 다 네 때문에 여기까지 온다는 긴데. 몸조리 잘하거라. 와, 벌써 갈라고? 가야지. 또 올 테니까 밥 잘 챙겨 먹고, 어? 알았나?
참, 그 저쪽 아랫마을에 사는 할아버지 한 분 계셨지?
아, 신동호 씨요.
그래, 그 전화 자주 하시던 분. 근데 그분 요즘 통 연락이 없으시네?
병원에서 방문 진료한다 카던데. 그래도 집안에만 계시면 답답하실 낀데.
무료함과 외로움을 견디다 못해 할아버지는 위험한 장난을 시작했다.
아빠! 아빠!
저녁 시간 다 됐는데 어디 갔다 오노?
앞집 할아버지가 불장난한다, 불장난.
아니, 누가 불장난을 해? 이게 무슨 짓입니까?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어린 아도 아니고, 예? 알만하신 분이 도대체 와 그랬습니까? 아, 달리 갈 데도 없으신 분이 이 집 다 태워 불면 도대체 어딜 가려고 그랬습니까요?
내가 이렇게라도 해야 사람들이 한 번씩 봐줄 거 아이가.
왔더니만 그 소파 앞에 신문지하고 많이 타 있더라고요. 신문지하고 휴지하고 많이 타 있길래 제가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저 뭐 이래라도 안 하면 누가 와 봐주는 사람도 없고 지금 누구 부르려고 그랬다면서.
며칠 동안 계속 비만 오더니만 내 병원에 간다고 날이 이래 좋아지네.
신동호 할아버지도 오늘 같은 날 같이 가면 좋을 낀데.
불국사 소방파출소에서 돌보는 독거노인은 모두 18명. 빠듯한 소방 업무와 잦은 출동으로 지친 대원들이었지만 노인들을 병원으로 모시는 일만큼은 빠뜨리지 않았다.
저 신동호 할아버지 온 지 꽤 됐지? 한번 다녀갈 때 안 되십니까?
신동호 할아버지, 저희가 집으로 직접 가는데.
아, 그래도 여기 와서 직접 진료 받는 거랑 같습니까?
하긴 그라지예. 한번 오시라고 할까예.
그라모 이 할아버지한테 전화해서 그 내일쯤 한번 오시라 카이소.
그라지예.
앞마당에 나와 멍하니 바깥만 쳐다보기를 여러 날. 할아버지에게 기쁜 소식이 전해졌다.
여보시요. 아, 병원이요?
사건 발생 2주 전 신동호 할아버지에겐 참으로 오랜만에 바깥 나들이었다.
어? 니 와 이 길로 가노? 이 길은 돌아가는 길인데.
어, 그렇나? 난 이게 빠른 길인 줄 알았다.
한두 번 가는 길도 아닌데 와 이라노? 아니, 와 그라노?
어, 갑자기 소면 마렵다.
저 사람이 오늘따라 와 이리 돈 버는데노? 와이? 아, 뭐 이런 걸. 할아버지나 많이 드시지.
너는 막 당뇨가 있어갖고 이런 거 먹으면 안 좋다. 뭐라.
그라모 이거 하나만 먹겠습니다.
아니다. 같이 먹어라.
알겠습니다. 저 할아버지, 우리 잠깐 나갈까예?
그래.
박재필 대원이 베풀 수 있었던 작은 배려. 그것은 먼 길을 돌아서라도 할아버지에게 탁 트인 바깥 풍경을 만나게 해주는 것이었다. 그리고 다시 보름이 지났다.
매일매일 정해진 시간에 약을 먹는 일조차도 할아버지에겐 힘겨운 일이었다. 아무도 없다. 아무에게도 도움을 요청할 수가 없었다.
야, 야.
지난번처럼 누군가가 와서 불을 꺼주리라는 생각에 시작한 일이었지만 불은 순식간에 번져나갔고 아무도 오지 않았다.
야들이 와 이리 짖노? 조용히 못하나?
이웃 주민의 신고로 소방차가 도착했지만 이미 불길은 할아버지의 목숨을 앗아간 뒤였다. 할아버지를 죽음으로 몰고 간 불은 단지 소파만을 태울 정도로 미약한 것이었다. 그것이 사람들을 더욱 안타깝게 했다.
사건이 있기 며칠 전에도 할아버지께서는 저희 119 대원들과 병원에 한 번 더 가기를 원했었지만 그 시기는 불조심 강조의 달이 위해서 너무나 바쁜 나머지 한 번 더 병원에 모실 기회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모시지 못했습니다. 뒤돌아 생각하면 안타까운 점이 많이 남습니다.